어제 제삼형식 첫 번째 수업에서 맨 마지막으로 공부했던 문장이 목적어가 네 개 연속해서 나온 관계로 그냥 말로만 들어서는 이해하기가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그림으로 분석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직 도해에 익숙하지 않아서 도해로 분석하여 암기하는 것이 어렵겠지만 도해로 분석해서 이해한 다음에 암기하면은 암기하기가 쉬울 것이라는 가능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해당 문장을 관계대명사 which 대신에 관계대명사, 대표 관계대명사 that, 아, that을 사용하고 생략된 접속사 that까지를 모두 포함시켜서 어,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되죠. I'd like to see children taught uh, that they should not say that they like things uh, they do not like. 어, 기본적인 해석이 I'd like to see children taught. 나는 애들이 가르침 받는 것을 보고 싶다. 가르침 받는 것을 보고 싶다. That they should not say. 그, 그들이, 애들이 말하지 않도록 하는 그런 가르침. That they, that they like things that they do not like. 그들이 좋아하지 않는 것들을 좋아한다고 말하지 않도록. 그들이 좋아하지 않는 것을 좋아한다고 말하지 않도록 가르침 받는 것을 보고 싶다. 영어는 우리말과 음, 덩어리 덩어리별로 반대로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어법에 맞게 해석하려고 보면은 맨 뒤에서부터 해석이 하는 게 우리나라 어법하고 비슷하게 되죠. 조금 사족을 붙여가지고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그들이, 어린애들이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을 거짓말로 좋아한다고 말하는 거, 그거 하지 말아야 한다. 이런 가르침을 받는 것을 보고 싶다. 그런 내용입니다. 좋아하지 않으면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야지 거짓말로 좋아하지 않는 것을 거짓말로 좋아한다고 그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 그런, 그런 바른 교육을 하는 것을 보고 싶다. 그 내용이죠. 제가 미리 도해를 해놨습니다. 도해 분석한 것을 가지고 한번 살펴보시죠.
I'd like 해가지고 나는 뭐뭐를 하고 싶다. 수직선으로 세운 게 직접 목적어 자리죠. 직접 목적어 앞에 수직선을 세우죠. 그래서 뒤에 이제 목적어가 있다는 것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무엇을, 직접 목적어 무엇을 기본적으로 을을 해당되는 말이 뒤에 이제 오게 되는 거죠. 명사나 명사절이나 명사구나 아, 명사에 상당되는 말이 이제 오게 되는 거죠. 목적어니까. 나는 뭐를 하고 싶다. To see. 부정사, 아, 부정사구로 명사 역할하는 게 나왔습니다. 보는 것. 여기도 또 목적어를 뒤에 또 품고 있죠. 뭐뭐를 보는 것을 하고 싶다. 여기 것을 하고요, 를 이렇게 연결이 되죠. 뭐 보는 거, 뭐뭐를 보는 것을 하고 싶다. 그럼 뭘 보는 것을 하고 싶으냐? 그 뒤에 children taught 해가지고 또 무엇을 가르침 받는 거, 또 뒤에 또 목적어를 또 품고 있죠. 얘들이 무엇을 가르침 받는 것 보기를 하고 싶다. 보고 싶다. 얘들이 무엇을 가르침 받는 것을 보고 싶다. 이렇게 되죠. I'd like to see children taught까지 왔어요. I'd like to see children taught. 나는 애들이 가르침 받는 것을 보고 싶다. I'd like to see children taught. 이렇게 됐어요. 무슨 가르침이냐 하면은 또 명사에 해당되는 말인데 이제 절로 왔어요. That 절로. 그들이 말하지 않아야 한다 하는 것은 영어로 they should not say. 그들이 말하지 않아야 한다. 근데 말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것을 이렇게 됐을 때 이제 that가 쓰이죠. 이 that가 이 절을 이끌면서 뭐뭐 하는 것을 또는 뭐뭐라고 어, 이렇게 이제 명사절로 올 때는 이 상황에 따라 맥락에 따라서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라고 뭐뭐 하는지 뭐 이런 식으로 되고, 이게 부사절로 가면은 뭐뭐 하다니, 뭐뭐 하기에 이런 식으로 to 부정사처럼 이것도 해석이 아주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해석이 될 수가 있죠. 그리고 또 that가 관계 대명사, 관계 부사 대신에 또 쓸 수가 있어요. 주격이나 목적격 관계 대명사에 대해서는 또 that가 또 사용될 수가 있고 관계 부사에 또 that가 사용될 수 있어가지고 that 사용이 굉장히 다양하죠.
Children taught, 무슨 가르침을 받느냐면은 that they should not say, 그들이 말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 그것을 가르침 받는다. That they should not, that they should not say, 그들이 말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 그것을 가르침 받는다. 여기서도 어, say 다음에 또 목적어를 가지고 있어요. 뭐뭐 하는 것을 말하지 않아야 한다. 뭐, 뭐 하는 거냐면은 어, they like things, 어떤 것들을 좋아한다. 애들이 그들이 어떤 것들을 좋아한다 라고 어, 또는 어, 것을 이렇게 해석이 되죠. that가 뭐뭐라고 뭐뭐 하는 것을, 그들이 어떤 것을 좋아한다라고 뭐뭐 좋아한다는 것을 말하지 않아야 한다고 가르침 받는 거 되죠. 그래서 뭐뭐라고나 뭐뭐을 상황에 따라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들이 어떤 것들을 좋아한다고 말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침 받는 것을 보고 싶다. 근데 things가 어떤 거냐면은 they do not like things였어요. They do not like things. 그들을 좋아하지 않는다. 근데 그 things를 없애고 관계대명사를 썼어요. 연결시키기 위해서 that를 썼는데 이 that는 things하고 연관이 긴밀한 관계가 있죠. that, things가 선행사, that가 관계대명사. 그렇기 때문에 같이 붙입니다. 긴밀한 관계이기 때문에 things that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들이 좋아하지 않은 것들 하면은 things that they do not like. Things that they do not like. 관계대명사하고 선행사는 같이 붙어 있는 게 가장 기본이다. Things that they do not like. 그들이 좋아하지 않은 것들을 그들이 좋아한다 라고 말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얘들이 가르침 받는 것을 어, 보는 것을 나는 하고 싶다. 얘들이 가르침 받는 것을 보고 싶다. 우리말로 그렇게 되죠. 그러면은 이걸 암기를 할 때 이렇게 이제 도해에 능숙하신 분들은 쫙 이 도해를 같이 붙여놓고 쫙 보면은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이렇게 쭉 어, 보면은 어, 각각 그 층별로 별로 어, 어, 층별로 보면은 따로따로 보면은 별로 어렵지 않잖아요. 예? 끊어서 보면은 이제 그렇게 예, 그 끊어서 보고 그것을 이제 연결시키면 되는 거죠. 일단 밑에서 나는 얘들이 가르침 받는 것을 보고 싶다 하면은 I'd like to see children taught. I'd like to see children taught. I'd like to see children taught. 이렇게 되죠.
그들이 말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 아, they, they, that they should not say. That they should not say. 그들이 말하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얘들이 가르침 받는. Children taught that they should not say. Children taught that they should not say. Children taught that they should not say. 뭘 말하지 않아야 한다 하면은 그들이 좋아하지 않는 것들을 좋아한다고 할 때 that they like things that they do not like. That they like things that they do not like. 아, 관계대명사는 선행사하고 같이 붙여가지고 things that 이렇게 things that, things that they do not like. 그들이 좋아하지 않은 것들을 좋아한다고. That they like things that they do not like. 이렇게 되죠. 그래서 쭉 연결해서 다시 보면은 I'd like to see children taught that they should not say that they like things that they do not like. I'd like to see children taught that they should not say that they like things that they do not like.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I'd like to see children taught that they should not say that they like things that they do not like. 네. 아직 도해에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뭐 이렇게 정신없이 흩어져 있으니까 굉장히 어려울 것입니다. 근데 나중에 익숙해지면은 이 도해만 쭉 보고 직관적으로 파악이 되고 훨씬 외우기가 쉬워집니다. 자, 이로써 오늘 특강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